얼마 전에요, 컴퓨터를 하다가요, 응? 삼촌 패키지? 대체 이게 뭘까 싶어서 연락을 해보니까요. 어이, 나 순둥이네 삼촌인데 니들이 내 조카 괴롭혔냐? 어? 다시는 우리 조카 괴롭히지 마라. 조심해.
실력이 늘고 있어요, 연기 실력이.
네, 잘못했습니다.
일 인 다역이네요.
이렇게 학교 폭력 피해 학생의 삼촌 행세를 하면서 가해 학생을 찾아가서 일종의 경고를 해주는 학교 폭력 전문 심부름 센터였던 거예요. 최근 학교 폭력 문제가 연예계와 스포츠계까지 번지면서 연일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심각하죠, 이 문제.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이 학교 폭력을 해결해주겠다며 고액 상품을 내세우는 전문 업체까지 등장한 거죠. 게다가 이 업체요, 금액에 따라서 제공하는 서비스도 달라져요. 폭력이 이루어지는 장소에서 미리 잠복하고 있다가 폭행 장면을 촬영해서 피해 증거를 수집해주는 일주일에 삼백만 원짜리 잠복 패키지도 있고요.
오.
일 회 오십만 원의 비용으로 가해 학생 부모의 직장을 찾아가서 자녀의 학교 폭력 사실을 회사에 알린다고 압박을 하면서 회사 앞에 드러누워서 일 인 시위까지 해주는 일명 학부모 패키지라는 것도 있어요. 자, 최근에는 에스엔에스나 메신저를 통한 온라인 폭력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때문에 온라인 세상 속 폭언이나 협박 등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온라인 폭력 전문 패키지까지 등장했다고 해요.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는 피해자의 부모님들이 대다수이고요. 한 달에 문의 전화는 보통 한 열다섯 통에서 한 스무 통 정도?
야, 얼마나 이런 일이 많으면.
보통 새학기 시작하는 삼, 사월 달이나 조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렇게 연락을 해오는 고객 중에는요, 더 많은 돈을 낼 테니까 가해 학생을 직접 폭행해달라는 청부 폭행까지 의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근데 어떤 부모님은 가해 학생의 다리를 조금 부러뜨려 달라고 할 정도로.
헬멧 쓰고 쫓아가가지고 가해만 조금 해주는 조건은 보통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 나올 거예요.
이 피해 학생과 학부모들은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과 비싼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심부름센터를 찾는 걸까요? 왜냐? 학교 폭력 건수는 매년 증가하고 그 방법도 잔혹해지고 있는데 정작 처벌은 솜방망이에 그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실제로 지난 일월에도 경남 함양에서 한 학생이 같은 학교 학생에게 치아가 여덟 개나 손상될 정도로 폭행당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학폭위가 내린 가해 학생 처분, 겨우 출석 정지 이십 일이 끝이었어요. 이십 일이 지나면 두 학생은 다시 같은 공간에서 마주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처럼 피해자는 보호받지 못하고 가해자 처벌은 가벼우니 참다 못한 피해자들이 결국 돈을 내고 이 힘을 빌리게 되는 건데요. 하지만 일각에선 이러한 사적 제재를 두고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해요.
상대방한테 공포심을 유발을 해서 너 이렇게 하지 말아라. 그거는 협박에 해당되는 거죠. 결국에 이거를 지시하는 것은 피해 학생의 부모님인 거잖아요. 그러면 교사범으로 함께 처벌까지 가능합니다. 폭력을 폭력으로 해결하는 게 결코 자녀를 위해서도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어.
이런 극단적인 해결 방법이 학교 폭력 피해자를 도리어 가해자로 만들어버릴 염려가 있다는 거죠.
학교에서 좀 잘 해결을 해줘야 돼요.
누군가에겐 한없이 가벼울지도 모를 학교 폭력, 또 다른 누군가에겐 이 강한 삼촌을 빌려서라도 피하고 싶은 비극이라는 걸 꼭 알아야겠죠. 자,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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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오시면 하면 백만 원을 드립니다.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네? 아니, 저는 수능도 안 봤는데요? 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과 핸드폰에 콩나물 이어폰까지 드려요. 자, 이렇게 이번 삼월 개강을 앞두고요, 학생들만 보면 아낌없이 주는 곳이 있었어요. 바로 대학교.
에?
자고로 대학 입시를 하면요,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눈치 싸움 끝에 쟁취하는 합격을 떠올리잖아요.
그쵸.
그런데요, 여기 올해는 좀 얘기가 달라요. 바로 이거. 수능 없이 대학 입학, 실기 없이 체대 가기.
에?
실제로 전북의 한 사 년제 대학에서요, 수능을 보지 않는 학생도 입학이 가능하다는 조건을 걸었어요. 지원서만 내면 백 퍼센트 합격. 그것도 서른다섯 개 학과 중에 원하는 학과를 골라서 갈 수 있고요. 거기에 학생 계좌로 오십만 원의 장학금은 보너스. 대전에 있는 또 다른 대학은요, 추가 모집 기간에 지원하는 신입생 모두에게 첫 학기 등록금 전액 지원, 덤으로 콩나물 이어폰도 주고요. 그 밖에도요, 신입생들에게 무조건 백만 원씩 장학금, 원한다면 기숙사 무료 제공까지 통큰 제안을 하는 학교들도 많았고요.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보니까요, 이천이십일 년 입시는 대입 역사상 최초로 대학이 뽑는 인원보다 대학에 지원할 인원이 더 적은 해였는데요. 이 대학 입시에 지원하는 만 십팔 세 학령 인구가요, 천구백구십 년엔 구십이만 명이었던 것에 반해서 이천이십일 년엔 사십칠만 명으로 무려 절반 가까이 줄었기 때문이에요. 학령 인구가 감소하면서 대학 신입생 모집에 비상이 걸린 거죠. 이 지방 대학들은 파격 조건을 내걸어서 개강 직전까지 여섯, 일곱 차례 추가 모집을 했는데도 결국 정원을 채우지 못하고 개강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지방의 주요 사 년제 대학들이 이렇게 줄줄이 정원 미달 사태를 겪다 보니까요, 전문대는 정원의 육십 퍼센트를 겨우 채울 정도로 상황이 심각해서 이 존폐를 걱정해야 할 위기라고 하고요. 이렇다 보니까요, 최근 한 커뮤니티에서는요, 수능 수학 팔 등급을 받은 학생이 충청도의 한 국립대 수학과 합격을 인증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어요.
팔 등급인데.
저출산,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하다 얘기는 들어봤지만요. 이젠 정말로 코앞에 닥친 현실이 되어버린 거죠. 자, 이 지방대학 신입생 미달을 단순한 해프닝으로만 넘길 수도 없는 게요. 이 결국 대학의 재정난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피해를 구성원이 받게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부산의 한 대학은요, 용역비를 아끼기 위해서 올해 새학기부터 총장, 교수, 직원들이 직접 학교 청소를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고요. 일부 대학의 교수들은요, 영업사원처럼 홍보 물품을 들고 고등학교를 찾아가서 직접 대학 홍보를 하는 상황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자, 앞으로 이 학생 수는 점점 더 줄어들 텐데 대학 교육의 질을 위해서라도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해 보이네요. 쏟아지는 기사 속에서 꼭 알아야 할 이슈들만 전해드렸는데 어떻게 쏙쏙 이해되셨나요? 다음 주에도 실속 있고 알찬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일타뉴스의 일타 강사 김나한이었습니다.